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유효성 검사를 활용하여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할 때 잘못된 형식이 입력되지 못하도록 제한하는 방법입니다. 수업 시간에 엑셀 유효성 검사 기능을 소개하면 자주 질문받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입력한 데이터를 가져와 업무에 필요한 자료로 가공할 때 날짜와 주민등록번호 같이 입력 형식이 달라 데이터를 처리하는데 애를 먹은 적이 많다며 어떻게 제한하는 방법이 없냐는 질문입니다. 그러면 이번 강좌에서는 주민등록번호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주민번호는 앞자리 6자리, 하이픈을 구분자로 놓고 뒷자리 7자리를 입력을 하는 형태죠. 하지만 입력할 때 하이픈이 빠져 있거나 또는 하이픈의 위치가 실수로 잘못 들어가는 경우에 이렇게 오류 메시지를 띄울 수 있도록 유효성 검사를 설정을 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유효성을 설정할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할 범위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데이터 탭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설정 탭에서 제한 대상 사용자 지정을 선택합니다. 유효성 검사도 단순하게 정수, 소수점 또는 목록의 유효성 같이 단순한 방법도 사용할 수는 있지만 함수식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지금과 같이 아주 활용이 다양해집니다. 자, 그럼 수식 입력창에 커서를 두고 equal and 함수를 입력합니다. 제 조건 두 가지를 적을 거거든요. 주민번호 전체 14자리와 7번째 위치에 하이픈이 포함되지 않은 경우에 오류가 날 수 있도록 하는 두 조건을 만들어 주려고 한 거죠. 그래서 두 조건이 모두 일치하는 경우에 데이터 입력을 제한할 수 있도록 AND 함수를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첫 번째 조건을 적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LEN 함수를 중첩해서 현재 입력되는 C4셀에 데이터의 길이를 잽니다. 그런 다음 그 길이가 14자, 즉 14자가 되어야 하는 경우와 그 다음 find 함수를 이용하여 하이픈, 첫 번째 인수 하이픈, 하이픈이 C4셀에 몇 번째 위치에 있는지 그 위치 값을 받아옵니다. 그 값이 7과 같은 경우라는 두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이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다면 주민등록번호는 입력이 되진 않겠죠. 그게 바로 데이터 유효성 검사입니다. 일단 LEN 함수와 FIND 함수가 익숙하지 않다면 조금 후에 다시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류 메시지 탭을 눌러서 참고로 오류 메시지를 작성하거나 또는 확인을 눌러 설정을 끝낼 때 이렇게 오류 메시지가 뜨죠. 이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입력된 데이터도 없고 이 조건에 현재 셀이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오류입니다. 큰 문제가 없으니까 얘를 누릅니다. 그럼 제목에 입력 오류라고 임의대로 그냥 입력을 하면 됩니다. 여기 뭐 정답이 없습니다. 그런 다음 오류 메시지 내용을 작성하면 됩니다. 하이픈을 포함하여 정확하게 14자리로 입력하세요. 거기다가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을 예로 들어주는 것도 괜찮겠죠? 앞자리 6자리에 하이픈, 뒷자리 7자리를 이렇게 작성해서 확인을 누릅니다. 이 오류 메시지는 무시해도 된다고 했죠? 얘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주민번호를 정상적으로 하이픈 포함하고 전체 14자리를 입력했을 때는 별 문제 없이 데이터가 입력이 되죠. 하지만 주민번호를 입력할 때 하이픈을 빠뜨리고 입력을 하게 됐을 때는 지금과 같이 오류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오류 메시지가 이렇게 친절하게 입력 예를 보여주니까 훨씬 알아보기가 쉽겠죠. 또는 하이픈의 위치가 잘못 입력되는 경우나 아니면 자릿수가 맞지 않는 경우에도 어떤가요? 오류 메시지를 띄우게 되죠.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최종적으로 데이터를 가공하는 사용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유효성 검사 수식에서 사용된 LEN 함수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equal LEN 함수죠. LEN 함수 같은 경우에 인수를 텍스트를 입력받습니다. 함수 마법사를 띄우지 않아도 좀 전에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LEN 함수는 해당 위치 셀을 참조하게 되면 그 셀에 있는 문자의 개수를 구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find 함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Find text는 하이픈, within text 주민등록번호를 넣었을 때 현재 하이픈 위치가 7번째 위치에 있다라고 그 위치 값을 알려주게 됩니다. 각각의 함수 사용 방법은 굉장히 쉽죠. 한 번쯤 이런 경우에 이런 처리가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이번 강좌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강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